MG새마을금고 중앙회 역사에 첫 경제특검, 특검이 뜬다? 왜 이런 소식이 돌고 있을까요? 2580 사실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죠? 오늘은 서민금고의 상징이라는 MG새마을금고 중앙회에 이재명 정부의 첫 경제특검, 특검이 발동될 것 같은 움직임이 심상치 않기에 소식을 전합니다. 2년 전 2023년 MG새마을금고 중앙회가 당시 김인 부회장, 현재는 중앙회 김인 회장의 사돈인 현대그룹의 현정은 회장에게 2,600억 원의 주식을 담보로 무려 2,300억 원의 대출을 해줬기 때문이랍니다. 통상적인 주식담보 대비 대출률 50%를 넘어서 당시 LTV, 즉 loan to value가 무려 80%가 넘었답니다. 서민 대출에는 인색하고 재벌 총수 경영권 지키는 대출은 역대급 LTV를 선물한 것이 새마을금고 정신에 전혀 부합하지 않다는 저희 2580 사실은 유튜브가 지적한 대로 뭔가 이상한 대출 배경에서 뭔가를 포착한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서민경제의 정신을 살리기 위해 2년 전 MG새마을금고의 그 수상적은 2,300억 원 주식담보대출 비율 LTV 80%대 특혜대출의 뒷배경을 파악한 것 같습니다. 국회에서 발동하는 특검과 감독기관 행정안전부 등의 특별검사하고는 격이 그 질이 다릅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는 금융위원회 감독하의 은행과 달리 행정기관 행정안전부의 감독을 받습니다. 뒤집어 말하자면 행정기관의 말을 듣는 금융기관이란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2년 전 2023년 당시 행정안전부 장관은 이상민 장관이었습니다. 판사 출신의 충암고, 서울대, 그렇다면 용산까지? 야, 이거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대그룹의 재벌 총수 현정은 회장의 경영권을 지켜준 MG새마을금고의 전대미문의 LTV 80%대의 초특급 주식담보대출의 미스테리는 용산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런 추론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 제1호 경제특검 대상으로 운운되는 모양입니다. 도대체 누가 단군 이래 최고급이라는 주식담보대출의 LTV 80%급을 적용해서 그것도 대법원 소송 패소로 연일 주가가 출렁거렸다는 현정은 소유의 주식들을 담보로 잡고 재벌 총수 경영권을 지키는 데에 충분한 2,300억 원대의 대출 지시를 내렸을까요? 이재명 정부의 경제특검, 서민금고 MG새마을금고 돈으로 재벌 총수의 경영권을 보호해준 LTV 80%급의 2,300억 원 특급 대출의 배후를 찾는다. 이 정도 카피라면 전국 도화신문의 일면 톱감 9시 뉴스 헤드라인으로 화려할 것 같기는 합니다. 만 전 정권 당시 한국의 내로라 하는 주요 신문들은 재벌의 경영권 방패막이가 된 새마을금고 이래도 되나? 서민들 돈으로 재벌 총수의 경영권을 지켜주기? 새마을금고 윤리가 실종됐다 등등의 기사를 썼었습니다. 또 지역금고들이 동원돼서 공동대출 방식으로 종래의 대출 한도를 우회하는 기가 막힌 편법까지 썼는데 중앙의 차원의 묵시적인 승인 또는 압력이 없었는가? 라는 타이틀도 있었습니다. 또 새마을금고의 재벌 특혜 대출은 서민금융의 배신이다. 공적인 성격의 금융협동조합이 재벌의 사금고로 전락했다. 라는 등등의 제목으로 수없이 지적했었습니다. 서민금고, 새마을금고가 재벌총수, 재벌회장의 백기사가 되었다며 격하게 비판했었습니다. 바로 이랬던 2023년에 두 사돈인, 즉 현정은 회장과 김인 MG 부회장에게는 겹경사가 났답니다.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은 금융권 언론계가 모두 다 놀라 자빠진 80%대의 LTV로 2,600억 원의 주식을 담보로 무려 2,300억 원을 대출받은 덕분에 현대그룹 재벌 총수 자리를 지킬 수 있었고, 그 경이로운 주식담보대출 당시 MG중앙회 부회장이었던 김인 씨는 그해 연말에 치러진 MG중앙회 회장 보궐선거에서 중앙회 회장으로 당선되는 기쁨을 맛보았다고 합니다. MG새마을금고 통장을 가진 예금주가 무려 2,400만 명입니다. 국민 두 사람당 한 명꼴인데 MG새마을금고가 잘못되면 그 피해의 보편성이 전 국민에게 미치게 됩니다. 이 피해의 보편성이라는 말, 참 무서운 뜻을 갖고 있다 할 것입니다. 서민금고의 상징인 MG새마을금고가 현대그룹 재벌 총수의 경영권을 지켜드린 2,600억 원 담보에 2,300억 원의 대출은 도대체 누가 결정했을까요? 이재명 정부의 제1호 경제특검의 대상 MG새마을금고 중앙회가 되어야 한다는 근거와 명분은 많습니다. 2580 사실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댓글을 올려주십시오. 정권이 바뀌면 전 정권 때의 비리와 미궁 속의 미스터리를 푸는 게 특검 아니겠습니까? 무려 2,500만 명의 MG새마을금고의 예금주분들이 당연히 아셔야 할 사안이기도 할 것입니다. 대출 다 갚았으니 문제될 게 없다고요? 저희 2580 사실은 유튜브 시청자님들도 과연 동의하실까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